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들빼기 김치 좀 담으려고요. 이렇게 고들빼기를 일 킬로그램 사가지고 왔거든요. 어, 일 킬로그램에다가 쪽파 한 단 섞어서 고들빼기 김치를 해볼게요. 먼저 이제 고들빼기를 절거줘야 되니까요. 소금물을 먼저 타놓고 소금물을 한 대접, 한 대접에다가 천일염, 천일염 한 컵, 천일염 두 컵을 소금물을 녹여 놓겠습니다. 고들빼기를 깨끗하게 씻어서 소금물에 담궈 놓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고들빼기를 소금에 절구겠습니다. 소금을 녹여서요. 소금물에 잠, 잠기게 해서 이거는 쓴물을 조금 우려야 되니까요. 소금물이 좀 잠기게 절구겠습니다. 소금을 이렇게 잠길 정도로 소금물을, 소금물을 이렇게 장, 담궈 놔야 됩니다. 이렇게 하루, 하루 정도 쓴물을 우리고 고들빼기 김치를 담겠습니다. 무거운 그릇으로 좀 눌러 놓고요. 그럼 다 절거진 뒤에 이제 들어오겠습니다. 자, 이제 꼬들빼기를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모래가 안 나올 정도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제 건져놨고요. 그 다음에 쪽파, 쪽파도 이제 절거야 되겠죠. 자, 쪽파도 소금물을 소금을 종이컵으로 두 개, 종이컵 두 개 분량을 소금물을 풀어가지고요. 쪽파도 살짝 절거서 담겠습니다. 쪽파를 생, 생거를 절구지 않고 버무리면요, 양념이 고루 묻지도 않고 잘 안 버무려지거든요. 물을 요 정도에서 쪽파를, 쪽파는 이제 금방 절거지거든요. 쪽파는 한 시간, 한 시간만 절거서 부드러워지면은 이제 고들빼기하고 같이 버무리겠습니다. 눌러 놓을게요. 꼬들빼기를 이제 깨끗이 이렇게 씻은 것은 이제 소금물에 하루 반나절 이렇게 이제 절여놨기 때문에 조금 짠맛과 쓴맛이 조금 덜 빠졌거든요. 한 시간 정도 맑은 물에다가 더 우리겠습니다. 짠맛과 쓴맛을 조금 제거하기 위해서 맑은 물에다가 좀 담궈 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멸치, 여기 이제 진국을 멸치, 멸치젓 삭힌 거를 이렇게 육젓을 끓여서 걸르겠습니다. 멸치 육젓을 이제 끓이니까요, 이렇게 이제 멸치젓갈이 이렇게 이제 살이 있던 것들이 다 녹아서 이렇게 뼈만 남았거든요. 자, 이건 이제 육젓을 식혀서 꼬들빼기, 꼬들빼기와 파를 넣고 김치를 담겠습니다. 식으면 양념을 하겠습니다. 파가 한 시간 절거져서 예, 깨끗하게 세 번 정도 씻어주겠습니다. 고들빼기도 이렇게 이제 맑은 물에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지금 이제 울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그대로 이것은 건져서 건져 놓고요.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 청량 팔 호, 김치고춧가루 오백 그램, 통깨 넉넉히. 자, 그러면 양념을 다 됐으니까요. 버무릴게요. 이렇게 고들빼기, 고들빼기 넣으시고 쪽파, 쪽파 넣으시고 양념을 이렇게 듬뿍 넣으셔가지고 양념이 진해야지 맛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꺼내 먹기 좋게 이렇게 차곡차곡 해서 이렇게 이제 담으시면 되는데, 하나 간을 좀 볼게요. 지금은 삭질 않아서 아마 쓸 거예요. 음, 아주 맛있네요. 이렇게.
약간 간이 좀 싱거운 듯 하네요. 그러면 소금을 넣지 않고요. 싱거, 이 저기 꼬들빼기 김치는 소금은 절대 넣지 않고요. 액젓으로만 해야 되니까요. 육젓을, 육젓을 조금 두 국자 더 넣습니다. 자, 이제는 간이 맞을 것 같아요. 우선 이제 담고요. 파 한 줌, 꼬들빼기 한 줌 해서요. 양념을 듬뿍 넣어서 이렇게 버무립니다. 꼬들빼기 한 줌. 막 흐트러 놓으면은 꺼내, 꺼내실 때 아주 다 딸려 나와서 꺼내기 나쁘거든요. 이렇게 차곡차곡 해놓으시면은 꺼내서 드시기가 참 좋아요. 그러면 다시 양념을 했으니까요. 다시 한번 간을 볼게요. 아, 이제 간이 딱 맞네요. 간은 해보시고 또 싱거우시면은 간을 조금 보태시면 돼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지금 버무려지고 있죠. 통에다가 이렇게 담겠습니다.
고들빼기, 쪽파 이렇게 보시고 도라지, 도라지 풀 썼기 때문에요. 기관지에도 좋고 또 그렇게 하고 또 이게 고들빼기는 자연적인 인슐린 성분이 있잖아요. 자연 인슐린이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그래서 차곡차곡 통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들빼기 넣고 쪽파, 양념이 이렇게 배도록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양념이 되도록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자연적인 인슐린과 도라지 풀로 해서 굉장히 좋은 반찬이 되겠습니다. 기관지에도 좋고 아주 맛있게 지금 잘 되고 있네요. 통에다가 담을게요.
통에다가, 자, 보이시죠? 통에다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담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꼬들빼기 김치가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거든요. 꼬들빼기하고 쪽파하고 이렇게 맛있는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담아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